특별히 사정 봐드리는 거니까 오상도 씨 면회 금지는 이해 좀 해주시고요. 얘기 나누시죠.
앉아요.
나 의사 만나러 왔는데.
약 필요하면 나한테 얘기해요. 영군이 왜 끌어들였어요? 선배 때문에 위험해질 수도 있는데.
영군이가 위험해진 건 너 때문이지. 네가 비리수사팀 데려가서. 그 전에 내 아들인 거 아는 사람 별로 없었어.
어차피 다들 알게 돼요. 내가 영군이 보고하면서 최고 점수 줄 테니까 뭐든 정보 있으면 나한테 얘기해요.
널 어떻게 믿고 나 잡아놓고 내 아들까지 이용하는 놈을.
15년 전 장형구 경위님 은퇴 앞두고 실종됐어요. 선배 만나서 증거 팔아먹었는지 물어보겠다고 한 다음에.
네가 그렇게 말했지. 형구형 만나서 오해 풀라고.
장경희님 아들? 게이지 직장 다니는데 애가 셋이래요. 요즘도 실종자 시신 발견되면 나한테 전화 와요. 나 장경희님 그렇게 실종되고 결심했어요. 앞으로 절대 무고한 사람 다치는 일 없게 하겠다고. 내가 형 믿어서 사람들 다쳤어. 요즘도 나는 죄가 없다, 다른 부패 경찰이 있다 뭐 이렇게 주장해요?
전부 내 망상이고 거짓말이었다. 그럼 믿겠냐?
선배도 나 말고 믿을 사람 없잖아요.
너랑 만난 거 소문 쫙 돌 거다. 진짜 날 돕고 싶으면 다신 이런 식으로 오지 마.
하나만요. 오상도 진짜 원하는 게 뭐예요? 협상 왜 깨졌어요?
오상도 아내하고 연락이 안 돼. 그래서 악착같이 버티는 거야. 아내 안전 확인하고 물건 넘겨주겠다고.
다음에는 사람 목숨 걸린 일부터 얘기해요.
어디까지가 진심인지 모르겠네.